네, 넘어차기 나왔습니다. 자, 윤행환. 네, 전국에 계시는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10회 청주직지청원생명쌀배 전국 족구대회 제60대부 예선 2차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천 대월 대 파워코아텍 1세트는 이천 대월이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제2세트 펼쳐지고 있죠. 네, 현재 스코어 3대1로 파워코아텍이 앞서가고 있죠. 이천 대월 공격수 김성광, 세타 이기정, 좌수비 오종석, 우수비 김영기, 파워코아텍 엔트리 넘버 공격수 윤행환, 세타 권세교, 좌수비 이병희, 우수비 정태문 선수가 네, 출전하고 있습니다. 1세트는 이천 대월이 승리를 차지했고요. 현재 2세트 진행 중입니다. 자, 권세교. 네, 마이를 크게 외치며 네, 세타를 하고 있는 넘어차기 나왔습니다. 아, 이기정 세타 좋아요. 네, 날페인트. 네, 날페인트 성공시키고 있는 김성광. 아, 김성광 공격수 잘해요. 네, 이기정 세타가 그만큼 네, 기여도가 높습니다. 이기정 세타가 그만큼 해주니까 말이죠. 네, 이천 대월이 네, 리드를 하게 되는 거죠. 네, 엔드라인 아웃됐죠. 아, 이기정 좋다. 김성광! 네!
네, 김성광 공격수의 네, 발랄 페인트 역회전. 네, 연타 아주 좋았죠. 네, 현재 스코어 4대4가 됐습니다. 아, 김영기 선수 서브 좋아요. 권세교. 자, 침착하게. 그렇지. 네, 김성광 선수의 비공격. 네, 성공하여 역전에 성공했죠. 네, 5대4. 네, 5대4로 이천 대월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김영기 선수 서브가 너무 좋아요. 자, 권세교. 좋다. 윤행환. 아, 오종석 선수 이 정도쯤이 하면서 가볍게 받아내고 있죠. 아, 그 윤행환 선수 밟기 기술 아주 좋아요. 네, A킥 아주 예리한 A킥으로 네, 점수를 득하고 있는 윤행환. 백 넘버 6, 6번. 아, 윤행환 선수 A킥 멋져요. 네, 엔드라인 아웃 됐죠. 다시 6대5가 됐습니다. 아, 김영기 선수 뭐 길게 짧게 말이죠. 좌수비 쪽 우수비 쪽 아주 서브 멋지게 넣고 있어요. 아, 이기적 왼발 세타 예술이다 예술. 아, 김성광 공격수 원터치 잘했죠. A킥. 그렇죠. 김영기 선수 아, 좋아요. 아, 날페인트. 아, 날페인트 참 예리했는데 말이죠. 네, 권세규 선수가 네, 잘 잡았습니다. 네, A킥 세타 안쪽 각을 뚫어버리는 윤행환. 아, A킥이 좋네요. 아, 각이 말이죠. 굉장히 예리하면서도 네, 파워가 실린 예, 날카로운 A 공격. 아, 윤행환 선수 아, 공격수 좋은데요.
네, 현재 스코어 7대 6으로 네, 파워코아텍이 네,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청주 가덕 생활체육공원입니다. 자, 권세교 좋다. 아, 날페인트를 네, 넘기지 못해 네, 실책을 범하고 말았군요. 네, 현재 스코어 7대 7. 아, 김영기 선수 서브 너무 좋아요. 자, 윤행환 A 공격. 네, 성공했죠. 네, 8대 7로 파워코아텍이 네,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제10회 청주직지청원생명쌀배 전국 60대부 족구대회 예선 2차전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기정 세타 좋다. 아, 약간 아웃됐죠. 네, 엔드라인 아웃. 네, 9대 7이 됐습니다. 네, 파워가 네, 앞서가고 있죠. 자, 권세교 서브. 네, 김성광 선수의 날페인트를 잘 받고 있는 권세교. 아, 오종석 선수 좋아요. 아, 세타 좋고. 네, C 공격 성공시키고 있는 김성광. 아, 강한 공격으로 네, 한 점 네, 따라붙고 있네요. 네, 9대 8로 네, 이천 대월이 한 점 네, 뒤지고 있습니다. 아, 서브 좋아요. 네, 서브 득점을 하고 있는 김영기. 아, 김영기 선수 서브 좋아요. 뭐 길게 짧게 좌우 상하, 아, 여러 가지 시스템으로 말이죠. 네, 서브 공격을 하고 있는 김영기. 아, 노련하죠. 전국대 경험도 많고요. 예, 아주 예, 테크닉이 네, 하늘을 찌릅니다. 아, 엔드라인 아웃됐죠. 네, 현재 스코어 10대 9로 네, 파워코아텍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A 공격 성공을 시키고 있는 김성광. 네, 현재 스코어 10대 10이 됐습니다. 1세트는 이천 대월이 네, 승리를 차지했고요. 현재 2세트 진행 중입니다. 10대 10. 네, 날페인트로 네, 점수를 득하고 있는 윤행환. 네, 11대 10이 됐죠. 아, 세타 좋아요. 자, 권세교 세타 좋다. 아, 페인트를 기가 막히게 잡고 있는 이기정. 자, 오종석. 이기정 좋다. 아, 좋아요. 네, 김성광 선수의 날페인트로. 아, 김성광 선수 좋아요. 네, 강한 공격과 약한 연타. 네, 골고루 섞어가면서 말이죠. 아주 영리하게 플레이를 잘하고 있습니다. 자, 윤행환. 아, 이기정 세타 좋아요. 자, 윤행환.
전국 40대부 10강 세종포스트 홈
네, 윤행환 선수의 비공격 성공했죠.
천안청룡 세종포스트 홈팀은 5분 후에 3코트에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40대부 10강 세종포스트 홈 천안청룡 세종포스트 홈팀은 5분 후에 3코트에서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2대 11로 파워코아텍이 네, 한 점 앞서가고 있습니다. 1세트는 이천 대월이 네, 승리를 차지했고요. 현재 2세트 진행 중이죠. 아, 이기정 좋아요. 김성광! 네, 김성광 선수의 발등 연타. 아, 멋집니다. 짧은 연타와 긴 연타, 그리고 강한 A 공격. 아주 예, 훌륭하게 멋지게 잘하고 있는 우리 김성광.
네, 12대 12가 됐습니다. 자, 서브의 달인 김영기. 아, 리시브 흔들었죠. 아, 권세규 선수 세타 좋아요. 아, 네. 윤행환 선수의 네, 공격수 몸을 맞추는 네, 비공격으로 네, 13대 12가 됐죠. 아, 오종석 리시브 좋아요. 네, 엔드라인 아웃 됐죠. 네, 14대 12 세트 포인트가 됐습니다. 이천 대월대 충남에 있는 파워코아텍. 네, 2세트 현재 14대 12로 네, 파워코아텍이 네, 세트 포인트까지 만들었습니다.
복배팀은 8코트 4코트로 참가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기정 좋아요. 김성광! 자, 권세교, 윤행환. 자, 권세교. 네, 제10회 청주직지청원생명쌀배 전국 60대부 예선 2차전은 네, 파워코아텍이 네, 승리를 거뒀네요. 15대 12로. 잠시 후에 제3차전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대월 세타 안용식입니다. 감사합니다.